아, 저희 올인카본은 현재 재활용이 전혀 되지 않고 있는 바닷속에 버려지는 해양 폐그물을 수거해서 열분해 공장까지 연결해주는 자원순환 중개 플랫폼을 만들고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올인카본 주식회사 대표 이상훈입니다. 어, 저희 올인카본은 현재 재활용이 많이 되지 않고 있는 해양 폐그물을 모아서 어, 화학적 열분해라고 하는 열분해 공장에 가져다 드리고 자원화시키는, 재활용유로 자원화시키는 그런 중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창출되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플라스틱 배출권을 만들어내서 어, 해외에 수출함으로써 고부가가치 수익을 올려서 현재 저희와 같이 이 어, 직종에 근무하고 있는 자원순환 업체들, 뭐 어민이라던가 혹은 열분해 공장들에게 그 수익을 그 쉐어를 함으로써 좀 더 많은 폐그물 혹은 좀 더 많은 생활 플라스틱, 폐플라스틱을 많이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자원순환 사업의 scale-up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망내망 플랫폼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자원순환 자체가 value chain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그 밸-, value chain 비용을 좀 아낄 수 있는 아이씨티 서비스, 아이씨티 기술을 도입을 해서 어떻게 하면 이런 자원을 좀 효율적으로 분배를 할 수 있을까, 효율적으로 운행을, 운영을 할 수 있을까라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제가 아까 플라스틱 배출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현장에서 모이는 데이터와 결과적으로 재활용까지 가면서 나오는 데이터들이 투명하고 정말 무결성 있고 그리고 되게 신뢰가 있게끔 관리가 돼야 됩니다. 저희는 분산원장 인프라를 도입을 해서 이 모든 데이터 transaction을 시작부터 끝까지 가져가고 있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value chain 운영 비용에 대한 좀 편하게 만드는 아이씨티 서비스와 그리고 시작부터 끝까지 재활용까지 나갈 수 있는 그 데이터 관련된 모든 transaction에 대한 신뢰성과 무결성을 지키기 위한 분산원장 인프라가 저희 서비스의 핵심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올인카본이 음, 지금은 해양 폐그물 플랫폼, 중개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저희의 핵심 기술은 엠알브이라고 하는 M은 measurement라고 해서 측정의 약자고요. R은 리포트라고 해서 보고의 약자입니다. V는 verification이라고 해서 이제 검증의 약자입니다. 요거는 어떠한 배출권을 만들 때 상당히 중요한 어떤 영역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현장 데이터를 결과적으로 이게 얼마나 온실가스의 감축량에 도움을 줬는지를 측정하고 보고하고 검증하는 서비스 자체를 엠알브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이런 엠알브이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좀 제가 강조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동안에 저희가 뭐 속도라던가 성능, 가격에 많이 아이티 이런 비즈니스들이 맞춰졌다고 하면, 이 엠알브이 비즈니스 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신뢰성 부분입니다. 이 데이터를 얼마나 신뢰할 수, 신뢰할 수가 있고 이 데이터가 위변조가 없었는지를 제일 많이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이 배출권 가치를 따질 때 고품질이냐 저품질을 따질 수 있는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올인카본이 이 엠알브이 비즈니스 쪽에서는 적합하고, 그리고 이런 부분에 알앤디 역량을 집중해서 이렇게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한국에서 시작하는 일은 작게는 해양 폐그물로 시작을 해서 플라스틱 배출권을 만들어내는 일을 하고 있지만, 향후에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은 그 모든 온실가스 감축 프로젝트에 근무하고, 혹은 어떤 감축 프로젝트는 이 부분에서 이 사람이 유리하고 어떤 감축 프로젝트는 뭐 이런 사람들이 더 잘하고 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플라스틱 감축 프로젝트 혹은 온실가스 감축 프로젝트의 어, 프로젝트 중개 플랫폼을 하고자 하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